와타시와 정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NiNa입니다. 아, 맞다. 오프닝 그거 있잖아. 안녕하세요, NiNa입니다 할 때. 그거 약간 조금 뭐 시그니처 알지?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지? 좀 시그니처 그런 거 없나? 시그니처 표정이나.
NiNa NiNa 니 고질라다. NiNa NiNa 니 고질라다. 안녕하세요, NiNa입니다.
근데 왜 고릴라라고 안 하고 고질라라고 하는 거지?
고질라 아니야?
고질라라는 동물이 어딨어? 고릴라지. 오케이, 다시.
고질라, Godzilla. 몰라?
다시.
Eminem Godzilla.
안녕하세요, NiNa NiNa 니 고질라 NiNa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 NiNa는 고질라 하지 마.
이렇게 한 거 맞아? 오빠가 하라며.
다시 들어보니까 별로야.
<laughs> 지금은 4시입니다. 4시. 지금 신촌 오거리에 인천공항 가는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잠 와서 한국말 제대로 안 되네. 한 불과 5시간 전까지 영어 학원을 다녀와가지고. 공항 도착했습니다.
아니,
제 동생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네 번째.
미카です. 미카です.
미카데스.
両替できますか? 그리고 이제 뭐 길 찾을 일은 없겠지.
우에노코행와 난방대고지.
식당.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렇게 인사하잖아. 何名様ですか?
우리 세 명이잖아.
우리가 세 명? <laughs> 우리 둘이 와타이 二人です。メニューを見せてください。メニューを見せてください。韓国メニュー韓国メニュー。
유후인 가는 버스 기다리면서 편의점에서.
와, 진짜 미쳤다. 먹어봐.
맛있어?
진짜 미쳤어.
미쳤어. 야, 미쳤어.
맛있어?
응.
미쳤지?
유후인으로 Let's go.
We look forward to serving you again. 장시간 저희 버스를 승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후 종점 유후인역 앞 버스센터에 도착합니다. 내리실 때는
어머, 맛있는 냄새나.
저거 학교야?
뭔가 그 괴담 레스토랑에서 본 학교 같이 생겼네.
계단 레스토랑에 나오는 학교 같아.
어?
계단 레스토랑에 나오는 학교 같아.
아, 미친.
맛있지?
오빠.
그 정도야.
맛있지?
어. 건너면 돼?
아니야, 참아.
숙소 도착. 니나 니나 니 고릴라. 니나 니 고질라예요. 저희는 숙소 도착했어요. 급하게 잡은 숙소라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가성비가 너무 좋고 엄청 깔끔해요. 엄청 깔끔하고 또 너무 친절하다. 일본 사람들 너무 친절하다. 좀 채비를 하고 나갈 준비를 합니다. 유후인의 시골 거리를 좀 느낄 만한 거리를 가서 거리를 걸을 거고 뭐야.
에? 무궁화다.
응, 맞네.
무궁화, 무궁화. 다른 나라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확실히. 네.
일본은 한국보다 좀 시원해요.
덥다 덥다 해서 많이
조금 덜 습하고.
걱정했는데.
걱정했는데 바람도 불고 오히려 서울이 더 습한 것 같아.
갑니다.
지금 어디 가나요?
길린코 호수 갑니다.
Right.
그냥 지나가?
응.
여기다, 여기네. 마셔봐. 기미상궁.
오, 맛 좋은데?
아, 시원해? 나도 마셔볼래.
아, 정신해야 되는데? 어떻게 걸어가지? 원래 멋있게 걸었거든? 이렇게. 더 빠른 거는? 나 너무 좋아, 지금. 연진아! 연진아! 나 너무 기뻐. 미친, 미친!
있어요?
있어요?
하나랑
프라이드 밀크케이크 하나랑 beer large 사이즈 하나.
감사합니다.
おいしいですか?
めっちゃおいしい.
맥주.
제로 코크.
No no. Beer beer. 산미구이.
쿠 있다 쿠.
콩국수.
아니 아니. 맛있는 거 말 잡을 수 없어. 이거 몰라?
그게 뭔데?
유카타를 입어봤어. <laughs> 근데 씻으러 가야 되는데 저 사람들이 씻으러 갈 생각을 안 하는데. はじめまして、私 NiNa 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무섭다. 무섭다, 아까도. 물을 원래 여기를 따르고 이 용량대로 넣어야 되는데 지금 가위가 없어서 물을 그냥 눈대중으로 넣었거든? 그러니까 약간 여기 부으면서 내가 지금 여기를 붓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이렇게 눈대중으로.
잘 만들었는데? 자다 일어났는데 연우가 아이스크림 이렇게 안고 됐어요. <laughs> 이거 맞아?
응.
아니, 안 먹을 거야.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가루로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
그런 거 말이야.
가루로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
그러게나 말이다.
너가 잘 못 만든 거야? 아니면 원래 이런 거야?
원래 이런 거야. 모든 가루쿡의 맛이 다 이래.
아니야. 도너츠는 맛있어.
아니야.
아침부터 체크아웃 했고 드디어 후쿠오카로 넘어갑니다. 근데 날씨가 비가 와서 편의점에 가서 우산을 사야 되나 싶었는데 우리 또 미니멈 여행이잖아요, 이번 여행 컨셉이. 그래서 그냥 아, 우산도 짐이다, 그냥 비 맞고 가자 해서 일단은 비를 맞고 가고 있어요. 야, 진짜 그림 같아.
로션이 편의점 브랜드.
I'm so 너 많이 잤는데? 너 거의 12시간 잤어.
그렇지. 나 계속 버스에서 잤어, 나.
그니까. 저 진짜 일본 오기 싫었거든요? 이렇게?
<laughs>
저 진짜 일본 오기 싫었거든요? 저 며칠 전에.
테토녀처럼 해야 된다니까.
테토녀가 뭐야?
에스트로겐 여자.
그게 뭐야?
애견남은 하나.
아니, 그게 뭐야? 야, 너 배신감이다. 너 나랑 같이 몰랐잖아.
아니, 그래서 테토녀를 모른다고.
테토녀가 어떤
남자 같은 여자. 상남자 같은 여자.
약간 남자, 오케이. 저 진짜 일본 오기 싫었거든요.
아니, 그렇게가 아니라, 아니, 감을 모르냐. 이렇게 된다고. 아, 저 진짜 일본 오기 싫었거든요? 이렇게.
저 진짜 일본 오기 싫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며칠 전에 중국 다녀왔잖아요. 임시정부, 상하이에 있었던 임시정부. 임시정부가 왜 상하이에 있었겠어요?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 지배를 당했잖아요. 그걸 답사를 갔다 온 지 불과 2주 만에 일본을 간다고? 진짜 일본 오기 싫었거든요. 이렇게?
응.
싫었는데 와보니까 좋네요. 하늘이 예뻐요. 사람들도 굉장히 kind하고. 말할 수가 있어?
유튜브는 이런 거야, 이런 거.
어떤 거, 어떤 거?
가만히 있다가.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오, 옛날보다 비싸네.
귀여워.
푸딩 같아.
나 유튜브 제목 정했어.
뭐?
통금 있는 31살 남자친구와 여행 가기 위해 꼽사리 낀 여동생이랑 같이 한 일본 여행. 왜? 저걸 왜 시켜? 그걸 왜 시켜?
왜? 맛있어 못 시켰는데?
이해할 수 없어.
지느러미 왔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지느러미.
뭐야?
NiNa 거.
진짜 참치를. 아니, 참치가 몇 개야? 뭐야? 맛있어?
당장 시켜.
난 그 대망이 하나 남았어.
너 많이 묻다. I am pregnant. 근데 내가 해석해봤어.
우와, 나 저거 사고 싶다.
I am pregnant. 근데 pregnant가 임신한이라 형용사잖아.
어.
그럼 나는 임신한이다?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잖아.
아니지. 이형식 생각해봐, 이형식.
그러니까 뭐뭐이다. I am 뭐 나는 뭐뭐이다.
나 저거 사고 싶다, Y3.
근데 I am pregnant 하면 나는 임신한이다.
임신했다.
그러면 I was pregnant. 나는 임신했는이다.
뭐라는 거야?
내가 묻고 싶은 말이야.
아, 노재팬이긴 한데, 아, 저건 예쁜데.
노재팬이란 사람이 몽벨 쇼핑백이 이만큼 있죠? 뭐?
어때?
예뻐.
예쁘긴 하지?
어. 예뻐. 뭐가 다른 거야? 아, loose fit, slim fit.
나 요새 영어 공부하고 있거든, 오빠. He likes loose fit. 3인칭 단수는 S 붙여야 돼. He likes loose fit.
똑똑한데?
인가? 뭐지? 왜지? 인상? 장기야 불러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장기야 불러와야 되는 거.
지금 가는 곳이 다이고쿠 트럭 텐진 미나미점 갑니다.
そうですね.
예, そうです.
대구 사투리 억수로 섞어보면 일본말 같다 아니노?
아니노?
한마디 해줘. 대구 사투리 섞어서 일본말처럼.
私は 정동영입니다. 데이 도샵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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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샵라
도샵라. 도샵라. 네, 일본 신호등 제 이름은 도샵라입니다.
도샵라 도샵라.
도샵라.
곱창 명랑. 예.
고구마 매실.
매실와
Yes.
포테토 온사로.
Yes.